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다리가 뻐근하고 저릿한 분들, 허리 디스크인 줄 아시고 방치하시면 피부색이 까맣게 변하거나 상처가 생겨도 잘 낫지 않는 피부 궤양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증학과 전문의 유재혁입니다. 병원에 오신 환자분들 중에서 허리디스크인 줄 알고 참다가 다리가 심하게 저린다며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검사해보면 하지정맥류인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하지정맥류는 단순히 미관상 보기 싫다는 문제를 넘어서 방치하게 되면 피부색이 변화하고 만성 궤양이 발생하는 등 회복하기 어려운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리 통증을 부르는 두 주범, 허리디스크와 하지정맥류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알려드리고 하지정맥류를 방치했을 때 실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치료법과 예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답은 두 질환 모두 같은 증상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질환이 허리디스크이기 때문에 종아리에 통증이 있거나 오래 서 있을 때 통증이 심해지면 대부분 허리디스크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허리디스크와 하지정맥류를 구별할 수 있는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허리디스크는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방사통이 특징입니다. 주로 엉덩이부터 다리까지 한쪽으로 뻗치는 듯한 통증이 있고 허리를 숙이거나 앉을 때 통증이 심해집니다. 반면 하지정맥류는 정맥에 피가 고여 생기는 혈관 질환입니다. 그래서 허리는 안 아프고 다리만 아픈 경우 종아리 안쪽이 묵직하거나 부어오르고 오래 서 있을수록 아프며 누우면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혈관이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다면 하지정맥류 때문에 발생한 통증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구별이 어렵고 통증이 지속된다면 병원에 오셔서 정맥 초음파, 필요한 경우 에이비아이 검사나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감별이 가능합니다. 하지정맥류는 다리 정맥 속에 판막이 망가져서 혈액이 아래로 역류하고 그로 인해 혈관이 늘어나서 비정상적으로 확장되는 질환입니다. 원래 다리 정맥은 심장보다 낮은 위치에 있어서 중력에 맞서 피를 끌어올려야 합니다. 이때 정맥 안에는 역류를 방지하는 역류방지 밸브 역할을 하는 판막이 있어서 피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줘요. 그런데 이 판막이 고장나거나 약해지면 혈액이 아래로 새고 쌓이면서 정맥이 팽창하고 결국엔 혈관이 피부 겉으로 울퉁불퉁 튀어나오게 됩니다.
아, 안 돼.
이게 바로 하지정맥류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하지정맥류를 그냥 외관상의 문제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정맥류를 방치하면 다리의 지속적인 통증, 무거움, 부종, 피부 색소침착, 심한 경우에는 피부 궤양이나 혈전, 심지어는 피부 괴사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만성 진행형 질환입니다. 특히 오래 서서 일하는 분들에게서 많이 발생하는 직업병이기도 해서 증상을 무시하고 발생 원인에 계속해서 노출될수록 상태는 악화됩니다. 더 중요한 건 치료 시기를 놓치면 비수술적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정맥류는 단순히 노인병이 아니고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지정맥류에 취약한 분들이 있는데요. 먼저 간호사나 교사, 미용사나 승무원, 요리사나 마트 계산원 등 오래 서 있는 직업군입니다. 우리가 오래 서 있게 되면 중력 방향으로 혈액이 고이기 쉬운 환경이 되면서 정맥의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무직이나 운전자, 수험생분 등 장시간 앉아있는 환자분들입니다. 움직임이 적으면 다리 근육이 정맥을 눌러주는 펌프 작용이 줄어들어 혈액이 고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 임산부의 경우 임신 중에는 호르몬 변화와 함께 자궁이 정맥을 눌러 혈류 흐름이 나빠지고 혈액량도 증가하기 때문에 하지정맥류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인데요. 체중이 많을수록 다리 정맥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져서 판막이 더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힐을 자주 신는 여성분들도 해당됩니다. 하이힐을 신고 발끝으로 걷게 되면 종아리 근육이 잘 작동하지 않아 정맥의 펌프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부모 중 한 명이라도 하지정맥류가 있었다면 유전적 요인으로 인해 발생 위험이 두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정맥의 탄력성이 약해지고 판막도 약해지기 때문에 발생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정맥류는 정맥에 무리가 반복적으로 가는 환경에서 생기기 쉬운 질환입니다. 그냥 오래 서서 일해서 하이를 신어서 오래 앉아 있어서 다리가 피곤한 것 같다고 넘기지 마시고 증상이 있다면 조기에 진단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정맥류의 치료는 증상의 정도에 따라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비교적 초기 단계에서는 생활습관 개선, 약물치료, 압박 스타킹 착용 등으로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맥 기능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약제들도 병행될 수 있으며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물리치료나 다리 마사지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압박 스타킹의 경우 다리에 일정한 압력을 가해 정맥 내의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고 부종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 많이 활용됩니다. 하지만 정맥의 역류가 심해지고 혈관이 돌출되는 등 육안으로도 병변이 뚜렷할 경우에는 보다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비수술적 치료로는 고주파 열치료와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두 치료 모두 정맥 안에 열을 가해 문제가 되는 혈관을 폐쇄시키는 방법입니다. 절개가 없고 회복이 빠르며 시술 시간도 짧아서 최근에 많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경화제를 주입해 정맥을 폐쇄하는 경화요법이나 문제혈관을 직접 제거하는 정맥류 제거 수술도 상황에 따라 시행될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유전적 요인도 있지만 생활습관 관리로 예방하거나 악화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를 예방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다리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생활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서 있거나 앉아있는 일을 피하고 삼, 사십 분에 한 번씩은 움직여 주셔야 하고요. 앉을 때 다리 꼬지 않기, 압박감이 있는 스키니진 피하기, 자주 다리를 스트레칭 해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운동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걷기나 수영, 자전거 타기나 계단 오르기 등 하체 근육을 사용하는 유산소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스쿼트나 레그 프레스 등과 같은 무거운 하중을 다리로 버티는 고강도 운동은 정맥의 압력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비만은 정맥에 더 많은 압력을 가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하이힐 대신 편한 신발 신기입니다. 하이힐은 정맥의 펌프 기능이 약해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편한 신발을 신어서 다리 근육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허리디스크와 헷갈릴 수 있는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하지정맥류는 외관상의 문제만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빠지는 진행성 질환입니다. 다리가 자주 무겁고 붓고 밤에 자주 쥐가 나거나 통증이 반복된다면 초기에 내원하셔서 전문가에게 진단받으시고 적절한 치료로 빠르게 건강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통증싹 유선생 유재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